서울모터쇼 역사입니다. <clears throat> 서울모터쇼는 1995년도.
올해로 9회째를 맞이하는 2013 서울 모터쇼는 자연을 품다, 인간을 담다라는 주제를 통해 인간과 자연이 조화를 이루는 미래의 자동차 모습을 그려내고자 합니다. 2013 서울 모터쇼는 3월 28일 프레스데이를 시작으로 4월 7일까지 역동적이고 화려한 축제의 막을 올리게 됩니다. 이번 2013 서울 모터쇼는 킨텍스 제2전시관 개장으로 전시 면적이 예년의 2배에 달하며 총 13개국 331개 업체가 참가하고 약 120만 명이 관람하는 역대 최대 규모의 모터쇼가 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국내외 주요 자동차 업체가 야심차게 개발한 신차와 컨셉카는 물론 친환경 고효율의 에너지 절약형 소형차와 하이브리드카, 연료전지차, 전기자동차 등 친환경 그린카도 대거 출품돼서 10만 제곱미터의 광활한 전시장을 가득 메우게 될 것입니다. 서울 모터쇼 조직위원회는 모터쇼를 성공적으로 마무리하는 그날까지 행사 준비에 만전을 기할 것이며 세계 어떠한 유수의 모터쇼보다 더욱 발전된 모습을 선보여 명실공히 한국 자동차 산업의 위상을 높이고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2013 서울 모터쇼의 성공적 개최를 위해 언론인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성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